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예배를 기다리며 재미있는 활동 해볼까요? 배가 많이 나온 마리아와 요셉이 어딘가 여행을 떠나고 있는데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자, 오늘 말씀을 기다리며 그림 속에 숨어있는 그림을 찾아보세요. 벙어리 장갑, 버섯, 크리스마스 트리가 숨어 있어요. 벙어리 장갑, 버섯, 크리스마스 트리를 찾아보세요. 자, 시작! 다 찾았나요? 잘했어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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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꼬들, 선생님 따라서 믿음의 고백 한번 해봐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아멘.
아멘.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유아부 친구들, 오늘 성경에는요, 동물들이 사는 마구간에 태어나서 말 먹이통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나와요. 오, 마구간에서 아기가 태어났다고요? 우리 친구들도 궁금한가요? 우리 빨리 말씀 속으로 떠나보아요. 오, 마리아의 배가 많이 나왔네요. 밥을 많이 먹었나? 아니요. 성령의 능력으로 결혼도 하지 않은 마리아의 뱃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쏙 들어간 거예요. 세상을 구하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지요. 마리아는 순종했고 얼마 후 남자친구인 요셉과 결혼을 했어요. 결혼 후에 마리아의 배는 점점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어요. 뱃속에 아기 예수님이 쑥쑥 자라고 있거든요. 배가 산처럼 커졌을 때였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황제가 이스라엘 땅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 이렇게 명령했어요. 자, 모든 사람들은 자기 조상들이 살던 곳으로 가라. 그곳에서 자기 이름을 적도록 해라. 요셉과 마리아의 조상은 다윗 왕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윗 왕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자랐지요. 이제 마리아와 요셉은 그곳 베들레헴으로 가서 이름을 적고 와야 해요. 마리아와 요셉은 황제가 시키는 대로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떠나야 했어요. 베들레헴까지 가는 길은 우리가 사는 이곳 수원에서 저기 아래 대전보다 더 멀리 가는 거리예요. 어떻게 그곳까지 갔을까요? 버스를 탔을까요? 기차를 탔을까요? 아니요. 그땐 탈 수 있는 버스도 택시도 없었어요. 돈이 많은 사람은 낙타나 말을 탈 거예요. 아마 전도사님 생각에 가난한 두 사람은 걸어서 갔을지 몰라요. 가다 쉬고 가다 쉬고 아기가 곧 태어날 때가 되어 배가 이렇게 커진 마리아는요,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하루, 이틀, 3일, 4일 이렇게 며칠을 걷고 또 걸었어요. 드디어 베들레헴 근처에 도착했어요. 그땐 깜깜한 밤이었지요. 마리아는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요셉이 말했어요. 마리아, 조금만 힘내. 우리 여기 여관에 들어가서 좀 쉬자. 사람들은요, 여행을 가면 호텔에서 잠을 자잖아요. 요셉과 마리아가 살던 때는요, 돈을 주고 방을 빌리는 조그마한 여관이 많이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도 그 여관에서 잠을 자려고 해요. 똑똑똑, 저희가 잘 수 있는 방 좀 주세요. 아휴, 우리는 방이 없어요. 먼저 온 손님들이 자리를 다 차지했네요. 똑똑똑, 저기 방 좀 주세요. 아휴, 어떡하죠? 여기도 자리는 없어요. 다른 여관 가보세요. 똑똑똑. 아, 빈 방이 없습니다. 아, 주인 아저씨, 죄송한데 제 아내가 이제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잠잘 수 있게 방 좀 주세요. 부탁해요. 아유, 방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아휴, 이런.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셉과 마리아처럼 조상이 살던 동네로 여행을 와서 여관마다 사람들이 가득 찼어요. 빈 방이 하나도 없어요. 벌써 깜깜한 밤이 되었는데 어떡하지요? 아휴, 어쩔 수 없이 요셉과 마리아는요, 마구간에 가서 쉬기로 했어요. 소와 말들이 먹이를 먹고 쉬는 마구간의 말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날 밤 마구간에서 마리아 뱃속에 있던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 아기는 보통 아기가 아니에요. 누구지요? 바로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하려고 보낸 예수님이에요. 요셉은 이 귀한 아기 예수님을 누일 침대가 없어서 말이 먹던 밥통 구유에 지푸라기를 깔고 누웠지요. 그 위대하신 분이 여기 마구간에 동물들이 살고 있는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유아부 친구들 참 이상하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있을 곳이 없어서 말 밥통 구유에 지푸라기 위에 눕다니요. 예수님이 왜 그래야만 했을까요? 오늘 성경에는 빈 방이 하나도 없어서 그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미 다른 사람들로 꽉 차서 예수님이 들어갈 자리는 없었어요. 그런데요, 그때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지금도 예수님이 들어갈 방이 많이 없다고 해요. 계시록 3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의 문을 똑똑똑 두드리시면서 내가 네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어. 너와 함께 있고 싶어 말씀하세요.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는데요.
예수님이 들어올 마음의 방이 없다고 말해요. 사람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 가득 차 있거든요. 돈이 최고야, 멋진 내가 최고야, 장난감이 제일 좋지. 사람들의 마음의 방에는 이런저런 생각이 꽉 차서 예수님이 들어갈 빈 방이 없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 여관 주인들은요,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만약 대통령이 왔다면 방이 없어도 자기 방이라도 내어줬을 거예요. 아무리 방이 없어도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았다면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안다면 사람들이 자기 방을 내어줬을 텐데요. 서로 자기 집으로 오라고 했을 텐데요. 그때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모르면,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알지 못한다면 예수님께 내 마음의 방을 내어줄 수 없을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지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들어갈 빈 방이 있나요? 예수님은 지금 똑똑똑, 예꼬야, 내가 너의 마음에 들어가 너와 함께 살고 싶어 말씀하세요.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로 장난감으로 욕심으로 가득 차서 내 마음에는 빈방 없어요. 예수님 들어올 자리 없어요. 하는 예꼬 없나요? 아기로 이 땅에 오실 때도 빈방이 없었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는 멋진 집 만들 수 있나요? 이번 성탄절에 사랑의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우리 친구들 마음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우리 예수님 모시고 함께 지내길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대표해서 기도할 건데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 때 아멘 하는 거예요. 알았죠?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내 마음에 예수님 들어오세요. 오셔서 나와 함께 살아요. 평생 사랑을 나누며 내 안에 함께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선물 하나 둘 셋 넷 다 셀 수 없죠. 나의 마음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사랑, 나의 감사, 향기롭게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서로 기도하라. 이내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금이니라. 야고보서 5장 16절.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아멘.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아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근신하여 기도하라 기도하라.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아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성탄절을 기다리며 카드를 만들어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해주는 활동을 해볼게요. 재료는 도화지, 가위, 물감, 매직이나 네임펜 등이 있습니다. 도화지를 작게 오리고 접어서 카드를 만듭니다. 카드 앞면을 물감을 손가락에 찍어 아기 예수님이 누운 마구간으로 꾸며주세요. 손에 묻는 게 싫은 친구들은요, 면봉집기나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보세요. 카드 안에는 예수님이 너를 위해 오셨어. 내 마음의 방에 예수님을 모셔봐. 정말 행복할 거야. 이렇게 부모님이 메시지를 써주어 사랑하는 친구나 가족에게 전해줍니다. 예꾸들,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예꾸들 마음의 방에는 우리 예수님 모시고 하루하루 행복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큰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